저희가 좀 미리 앞서서 어, 이천이십삼 년도 대한민국의 좀 운에 대해서 미래를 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, 선생님. 전반적으로 내년에 우리나라 운이 좀 어떨까요?
내년에?
네.
내년 제가 봤을 땐 내년, 내년 손님들한테 점 보면서 그런 얘기 많이 해요. 경제가 언제 살아납니까? 조금 언제 괜찮아지겠습니까? 이런 말들을 하면 가을 정도에 가야 된다 이렇게 봐요. 내년 가을이 가야 조금 막혀 있던 게 그래도 싹이 나고, 뭐든지 사람이라는 것도 몸살이 나면 어, 아프고 나야지 똘똘해지고 생각이 정확하게 판단이 쓰잖아요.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몸살을 겪고 있거든, 국민들이 다. 그러니까 요거를 잘 견디시면 내년에 계묘년이잖아. 계묘년에 해운년에 어, 가을이 가야 어, 나라 경제 국민들은 누구나 할 것 없이 조금 풀리겠다. 경제가 풀리면 국민들이 좀 사는 게 좀 수월하죠. 근데 지금은 막힘이 많잖아요. 동쪽으로 가도 막혔어, 서쪽으로 가도 막혔어, 남쪽으로 가도 막혔어, 북쪽으로 가도 막혔어. 그러니까 막힘이 많으니까 안 되는 거야. 부러지고. 되는 사람보다 안 되는 사람이 너무 많고. 어, 이렇게 보이죠. 어. 어, 지금 정치가 글쎄요, 전 제가 봤을 땐 정치를 아주 잘한다고 볼 수가 없고, 역대 대통령들이 박근혜 정권부터 해서 지금 막 여기저기서 막 어, 정권들이 좀 생각보다 역대 대통령들이 못해준다라고 국민들이 생각하니까 자꾸 경제가 힘들어지고, 또 작년 어, 올해는 코로나 때문에 너무너무 힘들잖아요. 그래서 지금 어, 윤석열 씨 대통령이 어, 윤 대통령이 나왔어도 지금 뭐 탄핵이 되니 안 되니 말도 많고, 사람이 처음에 되기 이 한 번 하기가 힘들지, 한 번이 되고 나면 두 번째는 더 쉽거든. 근데 그 탄핵이 된다고 그래서 더 경제가 살아난다라고 보지는 않고, 어찌됐든 정치권은 조금 시끄러울 것 같아요. 막 시장바닥처럼 많이 말썽이 조금 있을 것 같아요. 이게 뭐 어, 오래 잡혀서 대통령이 바뀌었어도 음, 정권이 바뀌었어도, 아니면 정치판이 좀 합심이 잘 돼서 이렇게 가는 게 좀 실이 걸려 보여요. 그래서 내년에도 좀 높고 낮음이 많고 융화가 잘 안 될 걸로 보여.
어, 그래서 이게 정치판이 조금 시끄러우면 국민들도 시끄러울 수밖에 없는 거니까.
음.
어? 힘들잖아. 어, 그래서 모든 게 좀 하나가 돼야 우리가 국민들이 좀 살아가기가 힘든데, 이게 지금 하나가 안 되니까 서로 간에 어, 빨갱이 같아, 빨갱이. 그쵸? 어, 그래서 더 불안 속에 우리 국민들은 살아야 되고, 어, 그래서 윗사람이 어, 정치를 잘해야 아래 부하 직원들이 잘 따라갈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좀 실이 가야 된다라고 보여요. 음.
부동산은 좀 어떨까요?
부동산 경제는 제가 봤을 때는 어, 올도 힘들, 올 진짜 많이 힘들었죠. 어, 뭐, 뭐 하다못해 음, 뭐 월세든 전세든 뭐 매매든 수익들이 조금 매수들이 조금 힘들다고 부동산이 말하니까. 근데 이제 음, 내년에도 부동산이 조금 음, 경제적으로 확 풀린다는 말은 못하지만, 일단 지금 이슈화를 보면 뉴스나 이런 데 보면 매체 보면은 대출이 조금 풀린다는 소리가 있잖아요. 그러면 대출계를 조금 막, 막아놨던 거를 풀어놓고 어, 이 대출 이자를 좀 안정화를 시키면 내년에 부동산이 조금 풀릴 거라고 보거든요. 부동산이 <laughs> 묶여 있으니까 더 국민들이 더 힘든 것 같아. 응, 그래서 내년에 가면 전반적으로 백 퍼센트 풀린다는 아니고 조금씩 한 가닥 한 가닥 희망이 보이지 않을까 싶어요. 응.
재해.
재해?
예.
올해는 역대 지금 홍수 때 이거 뭐 백 년 만에 온다 이러잖아요.
네.
근데 진짜 아, 무섭더라고. 강남이 그렇게 막 무너지고 서울 중심이 어, 무섭더라고요. 물난리가 참 무섭대요. 근데 모든 재해가 있으면 안 되지만 하늘의 재앙이 코로나 때부터 우리 무속인들은 점을 치죠. 아, 이거는 재앙이 크게 들어왔다. 큰 불, 불이 들어왔기 때문에 음, 많이 힘들겠구나라는 걸 무속인이라면 어느 정도는 다 팔십 퍼센트는 감지했다라고 보고, 내년에는 음, 지진, 이게 뭉개, 건물이 무너진다든가 뭐 이런, 이런 게 좀 보여요. 제가 봤을 때는. 그러니까 음, 지진을 조금 뭐 이런, 아니면 뭐 산사태인데 산사태가 아니라 이렇게 크게 무너지는 거 있잖아. 뭐 그런 게 조금 보일 수 있어. 다리 옛날처럼 뭐 삼풍백화점 아니면은 성수 어, 대교 다리 막 그런 것처럼 뭐가 맥이 <laughs> 끊어지는 걸로 좀 보이거든. 그런 거로 좀 조심해야 된다 이렇게 보여요.
전반적으로 올해보다 좀 나을까요, 내년이?
나아야죠. 우리 국민들 너무 지옥 속에서 지금 달려왔잖아요. 그러니까 이제 나아질 거라고 저는 분명히 한 표 올립니다. 근데 그게 상반기까지는 되게 힘들고 하반기에 들어가면서 경제가 조금씩 살아나서 갑진년, 갑진년, 갑진년 해운년에는 어, 좋아질 거라고 봐요. 그게 이천이십사 년 되나? 음, 터널에서 나올 거라고 봐요. 어, 전반적으로 좋아져요. 어.
감사합니다.
네.